안녕하세요. 이선빈입니다. 아름다운 오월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삶으로 다시 떠오르기 챕터 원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일억 천사백만 년 전 어느 날 지구에 한 송이 꽃이 피어났습니다. 꽃이라는 한없이 여리고 향기로운 존재가 피어난 것은 인류에게 기쁨과 사랑을 주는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꽃이 가지고 있는 아름다움으로 우리들 내면의 아름다움을 알아차리게 함으로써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또 갓난아기나 강아지, 새끼 고양이들처럼 아직 물질 세계에 물들지 않은 갓 태어난 어린 생명체들은 바라보면 바라봄 자체로 우리에게 기쁨을 줍니다. 그것은 그들 속에 때묻지 않은 순수한 사랑스러움이 그대로 빛나고 있어서 저절로 우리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모든 물질의 겉모습만을 바라보고 에고의 지배를 받고 사는 인류는 시간이 갈수록 물질 세계에 점점 더 깊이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예술 분야나 과학기술의 발달로 눈부신 발전을 해왔지만 전쟁을 일으켜 서로를 죽이고 국민들을 집단 학살하고 집단 폭력을 휘두르며 서로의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십 세기가 끝날 무렵쯤엔 인간에 의해 죽임을 당한 사람들의 수가 무려 일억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숨을 쉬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산소를 제공해주는 숲을 훼손하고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인류의 마음 상태의 표현인데 물질에 대한 인간의 탐욕은 점점 더 커질 뿐 결코 채워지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들이 함께 살고 있는 다른 생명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그 연결성에 대한 기억을 망각한 것이 우리 자신에게 고통으로 되돌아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의 생존 위험에 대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과제가 되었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에고의 지배를 받는 마음에서 벗어나 새로운 차원의 의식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새로운 의식의 핵심은 부정적, 물질적 에고의 생각을 벗어나는 것에 있습니다. 내 머릿속 생각이 진짜 나 자신이 아닌 것을 깨닫고 순수의식의 나, 참나를 찾는 것입니다.
많은 영적 가르침은 두려움과 욕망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내면 의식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한 욕망을 버리는 일은 실현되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욕망을 버리려는 노력이 또 나라는 에고를 더 강하게 만드는 욕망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우리 안에 있는 좋은 것을 발견하고 그 좋은 것을 밖으로 나오게 함으로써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내면 의식의 변화라는 것은 모든 존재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린 생명체 안에서 사랑을 느끼는 것처럼 모든 생명체 안에 있는 순수한 의식의 영을 느낌으로써 우리 모두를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그 결과로 평화로운 지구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새로운 인간의식을 꽃피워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현실은 우리 내면의 무의식이 만들어내는 세상이기 때문입니다. 요약해 보겠습니다. 인류의 집단의식과 지구 위에서의 삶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에고의 지배를 받는 지구생활의 어두운 현실은 인류가 서로 사랑으로 연결된 생명체라는 것을 잊고 있기 때문입니다. 에고의 부정적 무의식을 알아차리고 자기의 생각을 바라보는 순수의식의 영적 존재로 거듭남으로써 우리가 사는 현실을 평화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이 새로운 의식의 꽃피움이자 깨어남입니다. 에크하르트 톨레는 인류의식의 변화를 위한 하나의 도구로서 이 책을 썼다고 합니다. 저도 이 책을 열심히 읽으면서 에고가 이끄는 부정적 생각의 지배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연결된 생명체라는 것을 기억하는 영적인 깨어남을 추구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도 변화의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